월드컵 시즌이 출시하면서 다양한 국대팀이 인기를 얻고 있길래 오늘은 국대를 가져왔어. 거꾸로 읽어도 똑같은 스위스예요. WC22 시즌으로 도배한 모습을 알 수 있고 볼란치 약발이 아쉬운 단점이 있어요. 강화 등급 같은 경우에는 5카보다는 6카를 많이 사용했고 신규 시즌이라 구단이 비쌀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저렴하더라. 중거리와 감차가 아쉬운 엠볼로 피지컬은 지려. 사이드에서 쓰고 있는 추버는 양발의 감차가 매력적인 선수다. 알지? 존나 사기. 수비의 엘베디는 키도 크고 속도 빠르더라. WC22로 도배한 스위스. 알프스 맛봐야겠지? 자, 추버야 달려보자. 시작을 알리는 ZA. 엠볼로가 QS로 침투하고 추버가 스루. 볼로야 아주 좋다. 엠볼로의 빠른 속도는 침투 플레이에 최적화된 것 같아요. 마무리는 니어로 해야겠지? 샤키리의 수비. 바로 사이드를 열고 크로스 올라가요. 공을 지키면서 패스할 곳을 찾다가 갑자기 자카의 왼발 슛이 떠올랐다. 왼발. 스위스는 알프스 눈처럼 미끄러운 패스 플레이 가능. 이번에도 패스 굴러가요. 역시 샤키리. 이번에 신규 시즌이 나오면서 급여 230 스위스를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준 것 같다. 중원 약발이 거슬리는 건 팩트인데 가격이 엄청 비싼 스쿼드가 아니라서 2천억 안에서 남들이 많이 안 하는 신선한 팀 컬러를 원한다면 스위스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